네, 안녕하세요. 더케이 산부인과 원장 강병희라고 합니다.
더케이 산부인과 김종석 원장입니다.
우리 몸에 필요 없는 기관은 없다고 생각이 되고요. 우리가 어떤 피치 못할 상황들, 예를 들면 어떤 질병에 걸려서 암이라든가 어떤 질환에 걸려서 그 부분을 이제 절제해야 될 경우는 물론 아, 그렇게 치료를 해야 되겠지만, 자궁은 뭐 여성 생식기관으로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데, 뭐 다들 아시다시피 임신을 유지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호르몬적인 작용 때문에 자궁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자궁을 보존해야 되는 이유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뭐 김 원장님도 동의하시나요?
그다음에 여성들은 심리적으로도 자궁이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이렇게 마음이 좀 달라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궁을 드러낸 사람들 얘기를 들어보면 자궁이 없는 거에 대해서 여성성을 상실한다는 그런 생각을 갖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그 자궁의 역할을 따져볼 때 그 자궁이 혼자 단독적으로 공중에 떠 있는 그런 장기가 아니고 골반 인대라는 것을 통해 가지고 척추나 골반하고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궁이 없는 경우에는 그런 밸런스들이 깨, 깨져서 허리가 아프다든지 뭐 골반이 빠진다든지 이런 느낌을 가질 수도 있고요. 자궁이 또 난소하고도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궁을 제거한 경우에는 난소로 가는 혈류량이 감소하기 때문에 난소의 기능 자체가 떨어지게 되고, 난소의 기능이 떨어져서 폐경도 일찍 오고 그거에 따른 여러 가지 증상들이 동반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자궁을 보존해서 여성의 건강을 지켜가는 게 더 좋은 방법이라고 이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저희가 보는 입장은 좀 다른 게,
오십 대 이상의 여성에서 십만 명당 영 점 육사 명 정도의 자궁육종 발생을 보고하고 있습니다.
어, 기존의 여러 가지 방법보다는 뭐 효과가 좋은 것 같고요. 네, 지금까지 몇 가지 토픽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그 더케이 산부인과의 강병희 원장이었습니다.
더케이 산부인과의 김종석 원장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